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8일 금요일 세상을 이기는 믿음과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심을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 모든 죄악을 해결하시고 십자가에서 머무시지 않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시고 생명이 되셔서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신 구원의 길을 여셨던 그 구원자이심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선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낳으신 이 예수를 사랑한다면 그에게 난 자, 우리 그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형제자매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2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자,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당시의 거짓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계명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일부를 트위스트해서 자기 멋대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연약한 크리스찬들을 흔들렸어요. 예수 믿기 얼마 안 된 사람들, 기초적인 어떤 이렇게 성숙하지 아직 미성숙한 크리스찬들의 생각과 사상을 흔들고 그들을 미혹하고 넘어지게 했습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렇게 계명을 지킬 수 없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흔들어 놓을 수 없다는 것이죠. 정말 사랑하면 그 말씀을 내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도 받아들이고 따르고 순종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돕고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은 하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입술로만 지키고 있지 않은가를 돌아보시고 내가 계명을 잘못 지키는 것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지 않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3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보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 그죠? 좋아하는 선생님 있으시죠? 좋아하는 선생님의 말을 잘 듣습니다. 잘 따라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선생님은 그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든 잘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근데 그 계명들은요, 무거운 것이에요. 우리를 얽어매고 짓누르는 어떤 부담, 그냥 힘든 부담감이 아니라 그것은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삶의 방법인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는 믿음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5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에서 그 모든 세상의 방법을 돌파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인 것을 믿고 이 땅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계명을 흔들리는 사람들, 많은 이단들, 또 얼마 전에 종말 얘기하면서 잉카 문명인가요? 뭐 거기서 그런 달력이 계산되는 그것을 통해서 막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사람들. 아, 잉카가 아니죠. 미안합니다. 마야죠. 마야죠. 그래서 뭐 멕시코나 마야 문명이 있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흔들렸잖아요. 자, 그 모든 것들, 결국 세상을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간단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가장 최선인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6절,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자, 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물세례를 받으시고 증거하셨어요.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증거하셨어요. 그 다음에 피는 뭐죠? 십자가를 통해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십자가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증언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붙들게 하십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세 분 합하여 하나니라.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든 증거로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9절, 만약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증거하셨어요.
그래서 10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증거를 내 안에 심게 하셔서 성령께서 그 증거를 하게 하시고, 그 증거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오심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오셨음을 받아들이고 오시고 난 다음에를 받아들이면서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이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삶을 얻고 하나님의 이 세상을 돌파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하나님의 삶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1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예요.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머무르지 않으시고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 영생을 보여주시고 증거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생을 얻고 생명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생명이 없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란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숨을 쉬는 생명이 아니라 힘차게 살아가는 생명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생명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도 통과하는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마치요, 흘러가는 물을 역류하고 그것을 이겨내고 살아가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 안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바라보시고 여러분 안에 능력이 이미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오늘도요, 그것에 눌리지 않고 세상에서 승리하십시오. 여러분, 이제 2012년 마지막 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을 마무리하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세상 가운데 승리를 선포하시고 생명력 있게 활활 타오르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라고, 그래서 한 해를 정말 멋지게 마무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